올 시즌 가장 아쉬운 경기 중 하나였던 노팅엄전이 끝나고 교체에 강한 아쉬움을 보인 손흥민을 달래주려 애쓰던 호이비에르를 기억하시나요? 그는 국내뿐 아니라 영국에서도 차기 주장이란 말을 심심치 않게 듣고 있는 남자입니다. 놀랍게도 손흥민보다 세 살 어린 그가 스물네 살에 이미 사우스햄튼의 주장을 맡은 이력은 클럽하우스에서 어떤 사람으로 지내는지 알 수 있게 합니다. 의외로 많은 사람들은 그의 삶의 명과함에 대해 잘 알지 못합니다. 세계에서 가장 권위 있는 팀 중 하나인 뮌헨에서 팀 역사상 최연소인 십칠 세에 프로 데뷔했던 호이비에르는 무려 펩 과르디올라의 극찬을 받으며 몇 년 후 마치 부스케츠, 마스체라노 같은 세계적인 미드필더가 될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빛만이 가득했던 그의 삶에 영원히 잊을 수 없는 참혹한 날이 다가오고 있단 걸 그때는 아무도 알지 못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도시 중 하나인 덴마크 코펜하겐에서 호이비에르는 천구백구십오 년에 태어났습니다. 덴마크 혈통의 아버지와 프랑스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난 그는 많은 유럽인들이 그렇듯 다양한 뿌리를 가지고 있는 혼혈입니다. 유럽 역사를 관통하는 그의 디엔에이가 더욱 재밌는 이유는 그의 아버지가 인류학 학자이자 대학교 교수이기 때문입니다. 다른 축구 스타들과 달리 학자의 아들인 그는 최고 수준의 교육을 받고 자란 지식인이며 부유한 집에서 모든 지원을 받으며 자라난 귀공자입니다. 바이킹이라 불리는 지금의 강한 그를 생각하면 믿겨지지 않는 평온한 유년 시절의 또 다른 반전은 다섯 살의 형과 함께 처음 한 축구를 그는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당연히 자신보다 덩치가 큰 형의 몸에 치이고 넘어지며 거친 스포츠 축구는 그냥 아프고 다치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 명의 아들을 가진 집이 다 그렇듯 막내 호이비에르는 형에 비해 작고 연약했고 부모의 사랑을 받는 응석쟁이 막내였습니다. 몇 년의 시간이 흐르고 호이비에르의 덩치가 커지기 시작한 어느 날 더 이상 형의 태클에 그는 넘어지지 않게 됩니다. 이제 다치지 않는 스포츠 축구의 매력에 빠져들었고 형을 넘어선 그의 자신감은 동네 최고가 되어 있었습니다. 조금 더 시간이 지나고 동네의 친구들은 호이비에르의 재능이 단지 친형을 넘어선 수준이 아님을 깨닫게 됩니다. 지단의 영상을 보며 더욱 축구의 매력에 빠져든 그는 진지하게 축구의 길을 고민하게 됩니다. 드라마 속 부잣집 부모님들이 그러하듯 호이비에르의 부모님이 공부가 아닌 스포츠를 하겠다는 아들의 의견을 반대했을까요? 인간을 생물학적 속성과 문화적 특징을 가진 존재로 규정하고 광범위한 차원에서 연구한 호이비에르의 아버지는 아들의 의견을 수용하고 그의 길에 든든한 버팀목이 됩니다. 아버지가 바라는 건 오직 하나, 아들의 행복이었습니다. 돈도 명예도 지식도 그가 아들에게 바라는 다른 건 단 하나도 없었습니다. 아들이 그저 즐겁다면 호이비에르가 무엇을 선택하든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호이비에르가 아버지에게 받은 교육은 역시 인류학에서 비롯되었고 그는 사람이 태어난 이유와 살아가는 목적에 관한 고민을 숨쉬듯 자연스럽게 해왔으며 그에게 아버지란 세상을 알려주고 삶을 보호해주는 우주에서 가장 든든한 내 편이었습니다. 가난에서 벗어나고자 축구를 직업으로 삼은 많은 스타들과 전혀 다른 동기를 가진 그는 스스로의 행복으로 부모님께 보답하고자 했고, 노력은 열네 살의 그를 덴마크의 비케이 스크졸드라는 클럽으로 이끌게 됩니다. 이천구 년 에프씨 코펜하겐에서도 이어진 그의 재능은 부잣집 도련님의 취미 수준이 아니라 국가적이었고, 브란드바이라는 클럽에서 인생의 날을 맞이합니다. 이전 팀 코펜하겐을 오 대 이로 꺾은 날 그는 맹활약했고 관중석에는 바이에른 뮌헨의 스카우트가 그를 주시하고 있었습니다. 호이비에르는 태어나서 가장 강한 흥분감으로 아버지에게 거대한 클럽의 제안을 자랑합니다. 뮌헨의 의미를 다 이해하진 못한 아버지지만 그에게도 그날은 잊을 수 없는 날입니다. 아들이 세상 누구보다 행복한 얼굴로 들떠 있었기 때문입니다. 애지중지 키워온 아들이 불과 십육 세의 나이에 집을 떠나 독일로 갈 거라고 상상한 적도 없지만 아버지는 다 괜찮았습니다. 아직 시간은 많고 아들에게 인생에서 행복을 거머쥘 좋은 찬스가 왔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이천십삼 년 펩 과르디올라는 뮌헨 부임 때 이미 호이비에르의 이름을 알고 있을 정도로 그의 재능은 탁월했습니다. 십 대의 프로 데뷔가 임박했음을 구단의 모두가 느끼기 시작했고 호이비에르는 오직 날아오르는 일만 남았습니다. 하지만 이보다 완벽할 수 없던 그의 삶에 청천벽력 같은 일이 일어납니다. 삶의 희망이자 정신적 지주였던 그의 아버지가 위암 판정을 받았고 코펜하겐의 병원은 치료가 불가능하다는 판정을 내립니다. 독일에서 이 소식을 들은 호이비에르는 살아오며 겪은 적 없는 믿을 수 없는 불행의 현실감을 느끼지 못했고 팀의 어른인 과르디올라 감독에게 털어놓습니다. 과르디올라는 어린 호이비에르를 껴안고 울었다는 일화가 전해지며 바이에른 뮌헨은 소중한 아들을 팀에 보내준 감사한 아버지의 삶을 위해 총력을 기울입니다. 독일 챔피언 뮌헨은 아버지를 독일로 모셔와 항암 치료와 수술 과정을 도우며 코펜하겐 병원이 포기한 암을 사력을 다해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절망적인 상황, 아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의사가 아닌 자신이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축구와 기도밖에 없다는 것을요. 자신의 행복만을 바랬던 아버지를 위해 이제 반대로 스스로가 아버지의 행복을 위한 목숨 건 축구 인생이 시작됩니다. 더 이상 그에게 축구는 도련님의 놀이가 아니라 아버지에게 희망을 선사하기 위한 전쟁터가 됩니다. 연약한 덴마크 소년이 진정한 바이킹이 된 순간입니다. 이천십삼 년의 어느 날 바이에른 뮌헨의 위대한 최연소 출전 기록은 깨졌습니다. 십칠 세 이백오십일 일의 호이비에르는 원대한 역사의 팀에서 프로 첫 경기를 치르게 됩니다. 창단 백 년이 넘은 팀, 독일에서 이십이 회 챔피언에 오른 팀, 그런 팀에서의 최연소 데뷔 소식을 아버지에게 전하는 아들의 심정은 희망만이 가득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에게 분데스리가 메달을 안기며 부둥켜 안고 절규했다는 호이비에르에게 그날이 마지막으로 아버지를 만난 날입니다. 호이비에르의 데뷔 오 일 후 아버지는 코펜하겐의 병원에서 영면하셨습니다. 생전에 아버지가 남기신 모든 말씀들, 사연들, 삶과 사랑, 그리고 웃는 얼굴은 모두 추억이 되어 가슴에 묻게 됩니다. 하지만 호이비에르의 삶의 아버지는 사라진 것이 아니라 언제나 신념이란 또 다른 영혼이 되어 함께 있습니다. 가족을 부양하기 위해, 꿈을 이루기 위해 경기장 안에 수많은 승부욕 넘치는 전사들과는 다른 동기를 가진 그는 바이킹으로 불리며 자신만의 의지를 하늘에 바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가 평생 원하셨던 아들의 행복한 삶을 위해 여전히 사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뮌헨에서의 데뷔 사 년이 지나고 아버지가 돌아가신 바로 그 코펜하겐의 같은 병원에서 그의 딸이 태어난 것은 그에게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수많은 병원들 중에 그곳을 선택한 이유는 부부만이 알겠지만 인생에서 가장 슬픈 장소가 동시에 그에겐 가장 행복한 장소가 됩니다. 영원히 축복할 소중한 딸을 주신 곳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불공평한 출생을 맞이합니다. 가지고 태어나는 사람, 없이 태어나는 사람. 하지만 분명한 것은 삶의 행복은 출생 때 전부 결정되는 것은 아닙니다. 부유했지만 가장 사랑했던 아버지와 불과 십칠 년을 보낸 호이비에르의 삶과 가난하지만 존경하는 아버지와 오십 년 이상을 보내는 삶 중 어느 것이 더 나은지 정량화할 순 없습니다. 개인의 행복은 타인이 규정할 수 없고 주어진 조건에서 누구나 행복해질 권리와 자유가 있습니다. 없이 태어난 내가 불행하다고 결정짓는 순간 우리의 삶은 비로소 불행해질 것이고 어떠한 조건에서도 반드시 행복해지겠다는 의지는 우리에게 가능성을 가져다줍니다. 호이비에르의 아버지가 그에게 남긴 것은 돈과 명예, 직업과 상관없이 삶의 진짜 의미를 찾기 위한 여정을 제공한 것이며 이는 모든 사람에게 같은 주제의 통찰력을 관통합니다. 당신만의 행복한 삶은 무엇인가요?